안녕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은 그 고령화 사회, 고령 사회, 그리고 고 초고령 사회를 구분할 수 있으신가요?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우리는 이제 흔히 유엔에서 이렇게 노년 인구국이라고 하는 분류 아래에 있는 표현을 많이 빌려와요. 그래서 이제 그 기준에 따르면 전체 인구 중에서 이렇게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 뭐 우리나라 기준으로 따질 때 이제 만 나이 기준이겠죠. 근데 그분들이 전체 인구에서 칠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 사회. 근데 이제 거기서 다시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 이게 인, 그러니까 그 나라 사람 중에 다섯 분 중에 한 분 이상이 어르신이다. 그럼 이제 그 사회는 초고령 사회가 되는 건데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에 칠 점 이 퍼센트를 달성을 하면서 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하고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십사 점 이 퍼센트를 달성을 해서 이제는 고령 사회에 진입해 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제 작년 통계청 자료를 좀 보면 작년 한 해에도 뭐 이십팔만 명의 어르신이 새로 이제 통계에 들어오셔서 칠백삼십구만 명의 어르신이 계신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이런 추세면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우리도 초고령 사회로 들어간다. 뭐 이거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저령 <laughs> 이런 걸 예측하고 있는데, 음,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뭐 말들이 많죠. 뭐 멜서스 인구론부터 시작해서 뭐 이제 산아 제한 정책의 여파다, 그다음에 뭐 경제 활동과 뭐 어떤 그 가정의 뭐 개념의 변화, 그리고 사회적 소득 분배와 뭐 여가생활 문화의 확산, 뭐 여러 가지 문제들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와서 뭐 따져봐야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다만 이제 이 사 차 산업 이런 거보다 제, 저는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laughs> 그런 걸 이제 조금 회의적으로 보기 시작해서 그런 거보다 되게 확실하고 분명하게 지금 그리고 눈앞에 분명히 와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 그런 정말 그리고 도망칠 수 없는 어마무시한 변화가 있다고 하면 그 변화가 아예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리고 그 와중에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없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좀 더 생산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게 약간 저의 어떤 개인적인 취향에는 더 맞아서 그런 마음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책이 요거, 이 초고령사회 일본에서 길을 찾다 입니다. 서두를 <laughs> 엄청 거창하게 시작을 했는데 막상 책은 이게 칼럼을 기반으로 써 쓰신 것 같은데 그래서 되게 가볍게 <laughs> 읽을 수 있는 내용이에요. 좀 살펴보시면 이게 뭐 일본 같은 경우에 이제 고령화가 천구백칠십 년, 그러니까 고령화 사회가 천구백칠십 년, 년대도 아니고 그냥 칠십 년, 그 다음에 고령 사회가 들어간 게 구십사 년인가?
구십사 년? 오 년? 구십사 년일 겁니다. 구십사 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초고령사회 이십 퍼센트 넘어간 게 공육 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자분 같은 경우에 이제 이천 년에 한창 이제 초고령으로 넘어가고 있는 일본을 보면서 그때 이제 그 이 책을 출간하는 시기쯤에 그 어르신 인구 비율이 그때 자기가 일본에 가던 시기와 상황이 비슷하다. 그래서 그때 보던 신기함과 지금의 차이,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변해갔기 때문에 그 이천 년도에 일본에 자기가 보셨던 상과 비슷한 상황이 지금 우리도 꽤 비슷하게 변해갔기 때문에 앞으로도 초고령 사회로 향해가는 일본과 우리도 꽤나 비슷할 것이다라는 어떤 예상 같은 걸 하시면서 이제 자신감을 갖고 계시는다는 게 조금 느껴졌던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그런 건 일단 차치하고, 그래서 약간 일본 얘기를 조금 더 하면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 공육 년에 이미 초고령 사회에 들어갔으니까요. 지금 같은 경우는 거기서 이제 더 올라가서 작년 기준으로 이십팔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미 네 분 중에 한 분은 어르신이시고, 이제 거진 이제 열 분 중에 열 분 중에 세 분이 어르신으로 가네 마네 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다 보니, 이제 요런 상황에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우리 사회가 어떤 인구 구조나 이런 걸로 인해서 변해가는 과정이 일본이랑 되게 흡사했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이 비슷하게 가고 있는 과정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변화들이 어떤 게 생기고 어떻게 생기는지 하는 거를 이제 조금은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세상에 이런 일이 약간 오 신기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조금은 신기하고, 또 이게 또 이게 이 저자분께서 그 경제신문에서 일을 오래 하신 분이셔서 그런지 조금은 그리고 상당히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통찰이나 영감을 얻어갈 수 있게 좀 이게 이런 걸 미리 준비하면 조금은 돈이 되는 길이 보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흐뭇한 상상을 하면서 읽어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꽤 인상 깊게 읽은 <laughs> 부분들이 많은데 여러 가지 의미로요. 그래서 이게 어, 일단은 뭔가 그러니까 그 저자분이 느꼈던 그 닮아 있다는 느낌, 그리고 닮아간다는 느낌을 저도 공감할 수 있었던 게 계기들을 좀 제공했던 부분들부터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그 대학생들이랑 고령이셨, 그러니까 고령이신 분들의 어떤 그 room sharing, 같은 집 자기 약간 그런 뭐 방 같이 쓰자, 집 같이 쓰고 방 하나 뭐 해서 하숙 같이 하자 약간 이런 거, 그런 것들, 그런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편의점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편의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 편의점 사업 어떤 그 어떤 그런 걸 분석하는 리포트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좀 어떤 특징들을 정리하고 이럴 때 일본에 비해서 이게 뭐 국토 규모나 이런 걸 떠나서도 뭔가 사업, 그러니까, 그러니까 편의점에 대한 어떤 그 뭐 면적이나 이런 게 되게 작은 편이고 좀 다른 특징과 사업 맥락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오랫동안 해오고 있었는데, 최근에 보면 이런 기사도 있었고요. 강남이나 어떤 게 수요가 중심되는 지역, 그러니까 주로 이제 제가 본 기사는 강남 얘기였는데, 그러니까 이런 기사처럼 조금 이제 그 대형화되고 좀 이제 뭔가 복합적인 어떤 그 이게 지금 일본에서 지금 뭔가 그렇게 되고 있는 기능을 담당하는 것 같은 역할을 하는 매다, 매대 사이즈와 기능이 들어가는 편의점들이 출현했고 매출도 괜찮다라는 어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하는 게, 오, 확실히 이제 우리도 이런 흐름들이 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좀 공감이 많이 됐고, 그다음에 막 추억의 다방 뭐 아니면 뭐 저기 뭐 무슨 뭐 마리화나가 아니고 뭡니까 그 왜 그 뭐 일본의 디스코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막 다시 부활하고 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부분도 보면 이게 그 뭐 이것도 이거지만 세계적으로 막 뉴트로 이런 게 유행하는 그런 추세랑도 맞춰져서 되게 이렇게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 조금 약간 옆으로 비껴가는 얘기인데, 서유럽 주요 국가들 같은 경우도 거기도 이제 다들 보면 최근에 이렇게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기셔갖고 초고령 사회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전반적인 문화권적인 어떤 그 경향이란 게 그런 분들의 어떤 좋았던 시절이나 이런 거에 대한 기호 쪽으로 가는 추세, 추세에 대한 배경과 근거, 이유 뭐 이런 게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뭔가 이렇게 공감하면서 읽을 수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제 정말 보면서 오 진짜 오 야 이런 것도 있네 약간 하면서 정말 좀 신기하게 와 하면서 읽었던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 왜 그 일본이 되게 이제 그 저의 초기 영상이나 이런 다른 거에서도 보면 이제 관광업을 밀어주는 어떤 그런 추세를 가게 된 다른 배경들이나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 그런 거 말고도 이게 그 관광업을 밀어주는 이유 자체가 그 뭐 전략적인 이유 뭐 이런 걸 떠나서도 그냥 이렇게 이런 이런 측면, 그러니까 이렇게 어르신들이 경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을 어떤 그런 걸 유도할 수 있는 부분, 그다음에 뭐 소일거리를, 그러니까 어떤 정서적인 어떤 뭐 정서 지원이나 이런 측면에서도 충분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외에 어떤 다양한 뭐 부가가치라든가 아니면 지역사회 경제라든가 이런 부분이 어떤 국가 주도의 어떤 뭔가 이제 수출 주도나 이런 게 아닌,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그 중공업이나 이런 걸 유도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산업 구조가 유지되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온다고 하면, 거기서 뭔가 대체적 혹은 보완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관광, 그러니까 조금 그, 어, 일반적으로 뭔가 이렇게 그 산업 구조나 뭔가 이제 거시적인 게 어떤 관점, 그러니까 거시 경제적인 관점에서만 생각하지 수- 사는 것과는 조금 다른 의미에서의 그런 관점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게 신기했고, 그다음에 이제 그 막 기저귀 산업의 재편, 왜 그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는 이제 그 기능이 우선되고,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어르신 본인의 약간 그런 욕구가 그냥 충분히 반영되는 건 아니 라고 알고 있거든요. 제가 뭐 봉사활동이나 그런 거를 가끔 가봐도 약간 그런 걸 느낄 때가 많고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근데 이제 그런 거 같은 게 향후에 이쪽이나 이런 게 당연히 이제 그런 인구가 많이 늘어나시게 되면 일본 같은 경우도 뭐 백 세 가까워지시는 분들의 인구도 막 만 단위로 가신다 뭐 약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에 패션이나 미용을 더한 산업이 매력적일 수 있겠다. 그런 게 저는 이제 되게 좀 개인적으로 꽂혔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뭔가 큰 산업 단위에서는 움직이기 힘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그냥 개인적인 이렇게 빠르게 툭툭 튀어가는 사업 이런 걸 생각해 볼 때는 이런 부분이 괜찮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미 우리에게 제법 익숙하거나 아니면 아직은 조금 생소, 조금은 어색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래도 정말 곧 다가올 이거 저거 요거가 됐는데 이건 이거라고 안 될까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정말 곧 다가올 것 같은 어떤 사례들이 굉장히 알차게 그렇지만 되게 그 잠깐 쉬는 시간에 하다못해 저기 이제 화장실 갈 때 잠깐 들고 가서 이게 잠깐 예, 해서 읽을 수 있을 정도로 <laughs> 되게 짤막하고 되게 간결하게 소개가 돼 있는 그런 즐거운 책이니까요. 고령사회라는 어떤, 그러니까 고령 뭐 어떤 그러니까 저출산 고령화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하면서 그런 어떤 미래 사회에 대한 그 막연한 이야기들과 어떤 위기 뭐 이런 거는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대처를 생각해 본다던가 아니면 그런 구체적인 어떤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 아니면 우리 사회에 분명히 닥쳐올 미래에 대한 어떤 그냥 여러 가지 영감 중에 하나를 얻고 싶으신 분, 아니면 이제 혹은 그냥 뭐 굳이 우리나라의 어떤 이런 거가 아니더라도 그냥 일본 그 자체로도 뭐 요즘은 약간 좀 역시 잠잠해졌습니다만은 예, 왜 지금 일본이 저런 뭐, 뭐 문화적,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 특징들을 갖게 됐고 저런 걸 나타내고 있고 앞으로는 어느 방향으로 갈 건지 이런 거를 한번 예, 생각해 보시는데 하나의 어떤 근거로서 꽤 무게감 있는 근거로서 예, 좀 그 방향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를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어떤 예, 진료, 재료, 뭔가 연료 이런 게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어떤 제가 지금 소개드리고 있는 방향에 조금이라도 오! 그래라고 좀 흥미가 생기시는 분이라면 기쁜 마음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